영상을 보기 전 쉽빠TV 혀누형 카페에 들어오는 방법 천천히 알려줄게. 컴퓨터나 핸드폰에서 네이버 검색에 쉽바를 검색해봐. 그러면 제일 위에 혀누형 카페가 나오지. 그림도 그리고 내 그림도 올리고 혀누형의 유튜브나 그림 다운로드까지 연결이 되니까 재밌게 이용해봐. 이곳에는 그림 잘 그리는 스태프들도 있고 레벨이 높은 구독자들도 있으니 그림을 구경하면 좋을 거야. 그림도 좋아하고 게임도 좋아한다면 아주 재미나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될 거야. 자, 그럼 여러분의 그림 기대할게.
자, 안녕하세요. 혀누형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 어, 코라이돈에 이어서 이번 시간은 미라이돈을 한번 그려볼 계획입니다. 어, 안 그래도 미라이돈도 그려주세요 라는 댓글이 있었네요. 자, 그럼 손 좀 풀어보고 한번 그려보죠. 자, 포켓볼은 이쪽으로 놔두고 그려봅시다. 자, 두꺼운 펜, 얇은 펜 다 준비됐죠. 먼저 두꺼운 펜으로 세팅해서 자, 굵은 선들로 전체적인 그림을 한번 그려봅시다. 자, 여기 머리, 머리통부터 자리를 잡아주세요. 미라이돈도 미라이돈의 뜻을 찾아보니까 약간 미래? 미래 플러스 괴물, 괴물한테 쓴 돈 이런 걸 붙여가지고 미라이돈이라고 미래의 괴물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이쪽 눈 그리고 자, 미라이돈의 특징은 이 미래적인 디자인도 있지만 뭐 번개 같은 막 그런 게 막 이렇게 눈 옆으로 막 이렇게 삐죽삐죽하게 나와 있죠. 그것도 잘 살려서 그려봅시다. 자, 이쪽에 눈 뒤로 이렇게 번개같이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멋있게 간지나게 이렇게 뻗어 있어요. 미래지향적인 모습, 사이보그 모습 같은 느낌으로 그런 컨셉이라고 합니다. 자, 이 친구도 약간 오토바이로 변신할 것 같이 배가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는데 얘는 좀 미래 오토바이로 변신할 것 같기도 해요. 대체 어떻게 게임이 나올는지 모르겠는데 얘네 타고 다니겠죠? 자, 이쪽에도 뾰족뾰족하게. 자, 일요일인데 여러분들은 뭐 하나요? 저는 그림 하나 땡기고 운동 갈까 생각 중인데, 자, 그림 그려보고.
재밌는 주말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눈 주위에 전기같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전기 타입 포켓몬이려나? 정확히 나온 정보는 없어가지고 유추밖에 할 수 없어요. 자, 얇은 펜으로 일단 눈을 좀 이렇게 눈맵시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원래 눈이 그 게임 도트처럼 막 이렇게 쪼쪼쪼쪼 박혀 있는데 지금 그거를 다 표현하기 힘드니까 저는 그냥 그릴게요. 일단 그냥 눈 모양으로 전기, 전기뱀장어 같은 눈. 자, 이렇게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콧구멍. 이게 은근히 어려워요. 이 포켓몬스터가 저번 영상에도 설명해 드렸듯이 포켓몬스터 캐릭터가 되게 간단해 보이는데 겁나 어려움. 이게 비율도 잘 맞춰야 되고 비율이 조금만 틀어져도 포켓몬스터 같은 경우는 이게 폭망해요, 그냥 그림이. 그러니까 잘 집중해서 그려봅니다. 자, 여기 같은 부분도 목이 막 이렇게 휘어져 있잖아요. 이거를 좀 잘 생각해서 해야 돼요. 이거를 막 너무 휘게 하거나 안 휘게 하거나 이렇게 하면은 그림이 이상해지니까 비율을 잘 생각해서 보면서 끊어서, 저도 한 번에 선을 그리지 않고 이렇게 했다가 딱 끊고 이렇게 해서 원을 만들죠. 이렇게 보면서 그리는 거예요. 비율을 이렇게 반대편이랑 두께가 어느 정도 될지. 틀리면 안 되잖아요. 현우 형이랑 같이 그리는 거는 틀리지 않고 한 방에 그리는 그런 그림이기 때문에 틀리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끊어서 그려줍니다. 자, 여기 목 뒤에 부분 갑옷 같은 부분인데 여기는 나중에 얇은 펜으로 안쪽을 더 꾸며줄 거예요. 전체적으로 꾸며줄 거긴 한데, 자, 머리통 부분은 거의 완성이 됐고요. 아, 지금 닌텐도를 다시 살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는데 새 거로 그냥 살까 아니면은 옛날 버전으로 살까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포켓몬스터 구 세대 나오면 해봐야 되잖아요. 저는 꼭 해볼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닌텐도 가지고 있는 분들 많죠? 나중에 게임 출시되면은 같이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쪽에 어깨 부분, 어깨 부분에도 이런 무늬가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어깨에 촉수 같은 흐느적거리는 게 달려 있어요. 자, 이쪽으로 비율을 잘 생각해서 팔 부분, 약간 팔을 살짝 벌리고 있으면서 약간 뭐라 해야 될까, 수도승 같은 자세? 그런 자세를 취하고 있어요. 이렇게 팔을 로봇 팔같이 그려주고요.
이쪽에 손톱, 손톱이 커다랗게 가운데 하나, 양쪽으로 두 개, 총 세 개가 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팔을 펼쳐서 무릎에 올려놓은 것 같이 이렇게 그려주면 돼요. 자, 이렇게까지 그려주고 또 어디를 그려볼 거냐. 자, 배부터 아래로 내려오는 부분 이렇게 그려주고, 이쪽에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다리 부분 그려줄게요. 다리 부분이 동그랗게 커다랗게 있는데 이 정도부터 이렇게 조심해서 원을 그릴 때는 항상 조심하세요. 자, 이런 식으로 동그랗게 하고, 자, 여기는 이렇게 선이 이어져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밑에 발톱, 발톱 부분, 발톱이 이렇게 두 개 정도 빼꼼 보입니다. 반대쪽도 배 부분을 그려주고 반대쪽 다리 부분도 동그랗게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쪽도 이렇게 앞부분만 보이죠? 약간 부스터 같기도 하고 다리가 좀 신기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해서 둥둥 떠다니는 것 같아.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무늬. 다리는 간단하게 완성됐어요. 다리는 진짜 간단하다. 자, 그러면은 반대쪽 팔 부분 그려야겠죠? 옆에 보면서 자, 이쪽에 팔 부분, 여기도 뭔가 무릎에 손을 올리고 있는, 무릎은 좀 짧긴 하지만은 무릎에 손을 올리고 있는 듯한 자세로, 나는 관대하다 막 이런 자세, 이런 자세로 그려줍니다. 자, 신적인 존재 같은 모습으로. 원래 용이 상상 속의 동물이긴 하죠. 포켓몬스터의 약간 신적인 전설의 포켓몬. 겁나 세겠죠? 여기도 이렇게 손톱을 옆으로 보이는 거니까 길쭉하게 이렇게 그려줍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 엉덩이 부분에 켄따기 같은 모양이 있는데 이런 켄따기 같은 모양을 그려주면은 될 것 같아요. 자, 생각을 좀 해봤는데 원래 꼬리 부분을 아래쪽으로 그려야 되는데 지금 공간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음, 오른쪽 부분으로 빼서 한번 그려볼게요. 공간이 많이 남아 있으니까. 자, 여기 옆에 이쪽 보면 공간 많이 남아있죠. 이쪽에다가 꼬리 부분을 한번 그려보도록 합시다. 꼬리를 여기 엉덩이부터, 자, 이쪽에 엉덩이 이 정도쯤? 이 정도쯤에다가 자, 이런 식으로 시작점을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꼬리를 이렇게 동글동글 살짝 말려있는 모양으로, 선이 끊어져도 괜찮으니까 예쁘게 그리기 위해서 살짝 끊어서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두께감을 유지해서 자, 꼬리를 그려주세요. 여기도 이렇게 끝부분은 자, 요런 식으로 살짝 살짝 끊어가지고 점점 모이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번개 모양처럼 꼬리에 자, 요런 식으로 끝에 붙어 있어요. 끝은 뾰족하게. 자, 자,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은 일단 두꺼운 펜으로 그리기는 완성되었습니다. 자, 얇은 펜으로 바꿔서 그려보죠. 자, 이제 얇은 펜으로 바꿔서요. 이제 얇은 디테일한 선 부분을 그려주고 약간의 그런 그림자 효과를 넣어볼게요. 자, 미라이돈은 요런데 약간 별 모양이 조그맣게 박혀 있는데 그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점으로, 저희는 별 모양을 디테일하게 다 그릴 수는 없으니까 손그림이니까 이렇게 표현만 해주면 됩니다. 자, 여기 귀에 헤드셋인가? 뭐 동그란 부분 여기 그려주고요. 뭔진 잘 모르겠어요. 귓구녕인가? 자, 그리고 여기 눈, 그리고 이쪽에 머리, 에이리언 머리 같은 부분은 나중에 조금 칠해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 등딱지, 등딱지 부분이 자, 이런 식으로 비닐이 달린 것처럼 되어 있어요. 용비닐 달린 것처럼 뒤쪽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선을 그려주고, 자, 세로선, 가로선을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러면은 비닐 갑옷이 뒤에 덮여있는 그런 효과를, 그런 모양을 그릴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그려주고, 그리고 배 부분에 있는 이런 물결 모양을 한번 그려봅니다. 자, 이 배 부분이 왠지 오토바이 바퀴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저번에 코라이돈은 아예 그냥 진짜 바퀴가 막 달려있는데 얘는 미래 오토바이 바퀴 같은 느낌? 자, 그런 게 박혀 있어요. 자, 이쪽에도 이렇게 그려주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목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오는 선을 그려봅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려주고요. <clears throat> 자, 여기에도 별 모양 같은 게 막 박혀 있어요. 너무 많이 그리면 무상한 뭐 하루살이들 붙어 있는 것 같으니까 조금 조금 듬성듬성만 그려줍니다. 자, 그리고 살짝씩만 색칠. 저번에 코라이돈은 좀 그림자를 많이 넣긴 했는데 요 미라이돈은 그렇게 많이 넣지는 않을 것 같아요. 코라이돈보다는 약간 좀 단순하고 조금은 더 까다롭지 않은 그런 느낌의 그림인데 그래도 어렵긴 어려워요. 똑같이. 자, 손톱 부분. 아까도 말했듯이 포켓몬스터 그림이 상당히 비율을, 비율을 이렇게 잘 맞춰줘야 되는 그림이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자, 팔 부분, 로봇 팔 부분의 선들도 이렇게 그려주고 아래쪽에 그림자 사선으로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이쪽도 이런 식으로 밑에 그림자 효과를 내줍시다. 그리고 여기도 사타구니 부분, 그리고 이쪽도 선을 이런 식으로 약간 로봇 다리 같잖아요. 그 쇠와 쇠가 만나는 부분에 이렇게 이음새 같은 효과도 한 줄을 더 그리면 낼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아래쪽에 여기도 그림자 사선으로 슥슥슥슥슥 해주면 되고요. 자, 간단하죠. 지금까지는 간단한데, 자, 그리고 여기 배 쪽에 무늬를 그릴 건데 여기 모양 잘 보고 그리세요. 여기도 좀 헷갈리니까. 자, 이런 동글동글한 무늬가 있는데 이게 다 이어져 있어요. 또 이렇게 다 이어서 그려주고 여기에 찍찍 직선 줄, 그리고 이쪽은 색칠, 이쪽도 색칠, 그리고 여기 어깨 부분을 조금만 더 이음새를 마무리해 줍니다. 자, 여기에도 별 모양이 조금씩 박혀 있어요. 자, 거의 다 완성이 됐어요. 이제는 여기 어깨 부분 색칠해 주고 그 다음으로 꼬리 쪽으로 한번 넘어, 넘어가 볼까요? 자, 여기 어깨 촉수, 촉수 같은 부분들 색칠해 주고요.
그리고 여기 켄따기 부분, 이게 도대체 뭔지 모르겠는데 켄따기 같아요. 그 오토바이 뒤에 그 사람 엉덩이 넘어가지 말라고 받쳐주는 건가? 어, 그럴 수도 있겠다. 타라고. 자, 여기 등딱지 이 부분 자, 이렇게 그려주고요. 진짜 오토바이 뒤에 그 나온 부분 같기도 한데요. 생각을 못했네. 오. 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그늘진 부분, 그림자진 부분을 보면서 슥슥슥슥 색칠해 줍니다. <clears throat> 자, 마지막으로 꼬리를 여기를 그려보죠. 자, 꼬리 뒤편으로 이렇게 공룡 무늬처럼 자, 이렇게 뾰족뾰족 한 네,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그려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려주고 선을 자, 이런 식으로 띄어서 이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도 이어지는 부분을 두 줄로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여기도 살짝씩 그림자 표현을 해주고요. 그다음에 여기 번개 모양 꼬리 부분, 여기도 여기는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는데 이건 어떻게 펜 그림으로 <laughs> 표현을 할 수는 없어요. 자, 최대한으로 이런 식으로 해주고, 그 다음에 허벅지 쪽에 무늬 빼먹지 말고 그려주세요. 자, 거의 다 완성됐어요 이제. 자, 얇은 펜으로 그리니까 그림이 더 깔끔해지고 풍부해졌죠. 그리고 혀누형 그림은 여기 그 원래, 원래 원본 그림은 꼬리가 아래쪽으로 있는데 혀누형 그림은 오른쪽으로 꼬리를 빼서 최대한 종이를 넘어가지 않을 수 있도록 그림을 그렸습니다. 참고해서 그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번 시간 미라이돈을 빠르게 그려보았는데요. 어땠나요? 여러분도 잘 따라 그렸나요? 항상 여러분의 그림 생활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댓글 잊지 말아주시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안녕. 바이바이. 아, 이제 그림 다 그렸으니까 운동이나 하러 가야겠다.